뿅.
꿀.
야, 여기 있는 사람 안 들어가도 성공하면 돼. <laughs> 그것도 웃기겠다.
뭐야.
쥐다. 오, 나이스.
아! 왜 나는 왜 들어오는데?
<laughs>
진짜 개 어이없네 이거 게임. 이제 보면 나와요.
역시, 역시, 역시 인터넷 좋은 사람.
이제 나와 형님. 어 뭐야?
또, 또, 또 이지랄, 또 이지랄. 아니야, 여러분 연장해주세요. 연장해주세요.
뭐야 어딨어 롱탐.
연장.
소아온.
그 뭔데?
소드아트 온라인 그 애니인데 재미있어.
아니, 저, 저는
그래요?
나 군대에서 봤는데.
어둠 안 쌓여. 어둠 어 이제 쌓인다.
아니.
어?
어? 아니, 아니, 공, 공은, 공은 왜 가지고 간 건데?
안돼.
아, 아, <laughs> 레전드다, 진짜.
<laughs>
연장의 애들이.
아니, 공을 놔두고 가요.
연장의 애들이.
아니, 여기서 연장했어.
굿.
아니 그러니까 꼬았잖아.
<laughs>
<laughs>
밑에서 영원히 살자. 여기서 빨려 들어가면 밖으로 나가는 거 아니에요?
어, 그런가? <laughs> 네.
심장 놀라는 지랄도.